전일은 그, 그 매수가 그 흔들림에 주의하자 그랬고요. 흔들렸을 때 매도 따라가지 말자. 이게 전일의 이제 그, 그 키포인트였어요. 그리고 전일 그 이백구십팔 점 일오 그 이십일선을 계속 이제 얘기를 했죠. 근데 예, 오전에는 뭐 지지가 됐는데 오후에 돌아보니까 어, 우리 시장 환율이 상승이, 상승하고 있고 수급이 그 위로 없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제 밑으로 가는 거냐, 추세로 가는 거냐 이건데 위치상으로 밑에도 만만치 않고, 그래서 매수는 뭐 기대수익이 없고 매도 역시 크게 없다. 오후에 들어와서. 근데 빠졌으니까 지지선 뜨니까 오후에 들어와서 매수를 얘기할 수 있었지만 뭐 없었잖아요. 매수가. 그죠? 매수가 없었기 때문에 뒤로 물러선 이런 날이었습니다. 종가는 그 오일선이 이백구십칠 점 삼오고요. 이십일선이 이백구십팔이에요. 그래서 일단 오일선 이십일, 이 작은 폭인데 여기에 갇혀있는, 일단 갇혀있는 지수거든요. 일단 갇혀있는 지수예요. 일단은 오일 이십일선 등락 구간이다. 이게 너무 작, 작지만 등락 구간이다. 이런 상황이어서 어, 뭐 매수도 그 자신할 수 없는 거고 매도도 자신할 수 없는 이런 등락 구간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지금 개발하기 조금 나오는데요. 지금 나오는 이백구십칠 점 칠오가 삼십 분 봉의 하단이고요. 자, 오일선은 적어놓을 필요가 있죠. 이백구십칠 점 삼오 오일선입니다. 그리고 이백구십팔이 저 이십일선, 자, 일봉 이십일선 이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그 이제 이백구십팔, 구십칠 점 구공 이게 이탈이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백구십팔이 이제 저항으로 자리 잡느냐, 이건 아직까지 살아있죠. 육십 분 봉 자리 잡느냐 이건데, 이런 위치로 볼 때 이제 이건 지금 아침에 좀 여기 좀 갈 수도 있죠. 위로 육십 분 봉도 한번 봅시다. 뭐 이 정도, 그죠? 삼십 분 봉에서 좀 가더라도 육십 분 하향하고 있기 때문에 아가리 벌리기 때문에 이 정도 오면, 그죠? 이 정도 오면 밀릴 가능성이 큰 기술적 모습이에요. 풋옵션이. 그리고 이제 콜옵션이 뭐 이제 뭉쳐 있으면 하단, 그죠? 내려와도 다시 여기 뭉쳐 있는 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삼십 분 모습이고요. 육십 분도 이렇게 내려와도 감에서 해소되고 있어서 언제든지 튀어오를 수 있는 모습이에요. 그죠? 이 기술적 모습은. 그리고 콜옵션이 어쨌든 저평가, 그죠? 콜옵션이 저평가, 풋옵션은 급매가 저평가 이런 상황이고, 그 외가 고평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걸 볼 때는 음, 뭐 폭력, 폭락 이런 거는 그리고 뭐 아닐 것이다. 그리고 구십오 점 팔공이 뭐 십일선, 뭐 구십육, 구십칠 점 삼오, 뭐 그 밑에도 십일선이 일봉상이 있고요. 삼십 분봉 하단, 육십 분봉 이제 중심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아침에 여러분들이 이백구십 점 칠오, 삼오 이 밑에 지지선대가 있기 때문에 수급만 뭐 크게 그렇지 않, 뭐 크게 개인들의 매수 포지션이 크게 들어오지 않는, 들어온다면 조금, 어, 늦추, 늦추더라도 따라가는 매도 자제하고, 어, 매수 쪽을 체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개발락 나올 때요. 밀릴 때 이백구십 점 칠오, 뭐 구십, 뭐 구십은 우회예요. 구십, 뭐 삼오, 일봉상 이런데 오일선이에요. 오일선, 이십일선 현재 이제 등락 갇혀 있는 이런 상황이다. 이렇게 볼 때요. 여러분들이 밑으로 추격해서 매도하는 건 좀 자제하고, 자제하고, 그 콜옵션 밀집, 뭐 육십 분봉 이렇게 가면서 했을 때 이런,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뭐 체크하는 방향으로 밑에서 오일선 이런 부분 매수 체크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그죠? 풋옵션 좀 삼십 분 봉에서는 좀 갈 수 있죠. 가더라도 육십 분 봉에서 먼저도 설명했죠. 먼저도, 먼저도 이 모양이었잖아요. 그죠? 삼십 분에 갈 수 있다. 육십 분 봉에서 돌파해도 이렇게 이 모양에서, 그죠? 여긴 저항이지, 저항인데 저항 뚫어도 이렇게 막 얻어맞는, 그죠? 이렇게 아가리 벌리 육십 분 봉에서 이런 상황이 추세적으로 길게 가기는 만만치 않다. 이렇게 보고요. 여러분들 차분하게 화요일 대응하겠습니다. 자, 커피 한 잔들 하십시오.